그러면 지금으로부터 제사 차 관법명상 수행 수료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사 차 관법명상 수행자 유상수 보살님은 관법명상 제반 규정을 준수한 가운데 소정의 교육을 전부 이수하였기에 수여증을 수여합니다. 대표자 유상수 보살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관법명상 수료증, 성명 유상수, 불명 보현화보살. 귀하께서는 세계대각 법화회 구룡성지에서 사 차 관법명상 수행을 성실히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삼월 십칠일 세계불교 수도원 천안 구룡사 회주 불의 석도림. 그걸 드려야지. 대독.
세계 불교 수도원 천안구룡사에서 실천한 제사 기 관법명상 수행과정을 성실히 수련하였으며 수행을 통한 깨달음을 앞으로 세계 평화와 인류 행복을 위해 전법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겠습니까?
네. 이어서 이 번 수료자부터 앞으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예, 이 번부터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성명 서석범 이하동문. 삼 번 나와주십시오. 성명 이명성, 불명 대원행 이하동문. 관법명상 수료증 성명 박도순, 불명 무령닥 이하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한영숙, 불명 무량문 이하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김광희, 불명 대원행 이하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김효선, 불명 원만행, 원만심 이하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성불하, 불명 묘심원 이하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정기덕, 불명 자광 이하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순, 불명 원만심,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이국자, 불명 청정심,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이박선, 불명 일월성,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홍채비, 불명 지혜심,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김문규, 불명 보덕행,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김나현, 불명 관음행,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김영숙, 불명 지혜심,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조정혜, 불명 자비행, 이하 동문. 이수연 보살님.
순서대로 나오시면 됩니다. 번호 순서대로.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이수연, 불명 정각화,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손순남, 불명 선혜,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정해복, 불명 대원심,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김도연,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송윤화, 불명 법년심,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한의정, 불명 일심화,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김종만, 불명 자선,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김영숙, 불명 대덕심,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한경희, 불명 보리심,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이지영, 불명 대원아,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박혜서, 불명 보혜명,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정경열, 불명 연화장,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김숙옥, 불명 지혜심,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김종화, 불명 대순행, 이하 동문. 관법명상 수행증 성명 황원자, 불명 범인성, 이하 동문. 이상으로 관법명상 수료증을 전부 드렸습니다. 이어 관법명상을 주관해 주신 정법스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토요일 두 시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 시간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이 시간까지 여러분들의 마음의 깊은 곳에 있는 나를 찾아 오늘 이렇게 제사 기 관법 명상수행을 무탈하게 잘 마쳤습니다.
어, 이 편안함을 여러분만 간직하지 마시고 가정에 돌아가셔서 가정에 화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먼저 행위를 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내 주변 그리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말 한마디라도 덕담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나의 말 한마디에 의해서 상대가 기대와 희망과 그리고 편안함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제사 기 관법명상 동참 제자가 되었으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었습니까? 목소리가 작으시네. 그렇게 되었습니까? 예, 꼭 그와 같이 행동하시고, 어, 한 가정의 어머니로서, 부인으로서, 할머니로서 내가 이 가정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생각하는 게 이 가정을 위해서 앞으로 더 나은 가정으로 나아갈 수 있고 화목과 행복이 함께 할 수 있는 가정이 될수록 그러한 참된 불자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 사람도 낙오됨이 없이 삼십육 명 수료식을 전부 마쳤습니다. 이걸로 제사 차 관법명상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기념촬영 사진이 있습니다. 촬영은 스님 뒤편으로 가서 전부 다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쭉 나와 주십시오. 키가 좀 큰 분들은 뒤로 서주시고 적은 분들은 스님 좌우측에 예, 조금 앉아주세요. 아니, 조금 뒤로 가셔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있어서 스님, 스님 뒤로, 예, 조금 더 스님 뒤로 가시고, 예, 이것이 잘 나오면 내년도에 달력에, 달력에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얼굴이 다 나와야 돼요. 얼굴이 좀 나와야 돼요. 얼굴이 나, <laughs> 얼굴이 나와야 돼요. 마스크를 좀 벗고 요렇게 좀 나와주세요. 조금 안 나온 분은 앞으로 좀 나오세요. 이쪽 옆으로 나와도 되고. 자, 얼굴이 나와야 돼요. 저 뒷분 앞으로 좀 나오세요. 이쪽으로.
이, 조금 앉으세요. 약간 옆쪽으로 하던가. 예, 됐습니다. 뒷분, 뒷분 안 나오잖아요. 옆으로 이렇게 뭐라도. 그 뒤, 뒷분 안 보이잖아요. 그, 거기 안 보이잖아요. 옆으로 나오세요. 옆으로 좀, 옆으로 나오세요. 예, 옆으로, 옆으로, 예, 됐습니다. 어, 돼? 응?
네.
안 나온 사람 없어?
저 앞에 한 분 앉으시면 안 돼요?
예, 한 분 앉으세요. 자, 다 합장하세요. 다 안 한 분 없이 다 합장하세요. 아, 예.
웃으세요.
웃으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정법스님 웃으세요. 한 번 더 웃으세요. 아, 춤을 출까요? 아리랑 아리랑 하고. 아, 좀 웃으세요. 아이, 됐어? 하하, 웃으세요. 하하 하고 하하하. 사경만 넘어해가지고 다 경직된 모양이다. 됐어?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제.